이천이십오 년 한국 경제와 또 노동시장 전망을 좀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그 지표들이 좀 엇갈리게 나왔고.
어떠신가요? 너무 놀랍죠? 이 팟캐스트 기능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컨텐츠 생산에도 쓸 수 있지만 파일로 저장했다가 그냥 차 운전하시면서 들어볼 수도 있고, 수많은 방대한 데이터들을 우리 귀라는 이런 기관을 이용해가지고 정보들을 이렇게 summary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굉장히 훌륭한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더 쩌는 거 하나 보여드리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설명하는 거는 이 영상의 핵심 키포인트입니다. 아무도 이 기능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분이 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최초 공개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사실 학창시절에 공부를 잘했습니다. 다양한 교과서와 굉장히 다양한 참고서들 노트에 정리하는 일들을 정말 정말 잘했었어요. 갑자기 무슨 소리냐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오늘 알려드릴 내용이 뭐냐면 인공지능의 힘을 빌려서 정리 노트를 만들어주기도 하고 다양한 이런 학습 바인더를 만들어주기도 하고 타임라인을 만들어주기도 하는 요약의 신인 에이아이를 알려드릴 겁니다. 요즘 구글이 미쳤어요. 이 제미나이라는 채팅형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정말 다양한 방향으로 확장하고 있는데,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구글의 에이아이고요. 노트북 엘엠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에이아이로 노트북, 노트 정리를 해주는 약간 그런 도구다라고 생각하고 시작하시면은 와, 이거 정말 신박하다라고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장점은 자료가 텍스트냐 뭐 논문이냐 영상이냐 이런 거 상관없이 어떠한 거든지 넣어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게 또 빼놓을 수 없는 장점이 한 가지가 있어요. 구글이 글로벌 기업 아닙니까? 원래 이게 사월 말까지는요 한국어로 아웃풋을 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오월부터는요 여러분들 한국어 아웃풋을 지원하기 때문에 영어로 된 영상, 피디에프와 같은 자료들을 넣어도 한국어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이렇게 요약본을 만들어주기 때문에 이거 정말 잘만 쓰면은 이거 진짜 심상치 않은 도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보통 이게 유료인지 무료인지 많이 궁금해하시잖아요. 무료로도 기본 기능을 활용 가능합니다. 제미나이 어드밴스드를 구독할 시에 이게 고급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데, 제가 써보니까요 굳이 고급 기능을 안 써도 충분히 훌륭한 성과를 낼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요 굳이 뭐 구독까지 넘어갈 필요도 없이 무료만 가지고 쩌는 콘텐츠들을 만드는 것을 보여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또 노트북 엘엠에 또 정말 중요한 장점이 하나 있는데, 자, 여러분들 요즘 챗지피티 정말 많이 쓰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 한 가지 정말 위험한 요소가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hallucination이라고 하는 거인데 허상인 거예요. 에이아이가 학습하다 보면은 정말 진실되고 참된 정보를 받아들이기도 하지만 타이탄 철물점은 공유보다 잘생겼다, 계속 자 아주 집착을 해가지고 광적인 집착으로 해야 돼. 학습시키는데 성공을 했어. 타이탄 철물점은 공유보다 잘생겼습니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게 hallucination입니다. 근데 이 노트북 엘엠은 어쨌거나 우리가 소스를 제공해서 그 소스를 바탕으로 우리가 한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이 hallucination이 다른 에이아이와 비교해서 극히 적을 겁니다. 자, 여기 보면 이게 노트북LM 구글 돼 있습니다. 막 그냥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노트북 엘엠의 초기 화면인데요. 딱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간단한 화면입니다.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이 새로 만들기 버튼을 꾹 눌러줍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바로 노트북 엘엠이 야, 너 소스 빨리 내놔 막 이렇게 하는데, 이 소스를 자, 링크라고 되어 있는데 웹사이트의 링크나 그리고 유튜브의 링크를 넣는 것도 가능해요. 사실 여기서 좀 많이 놀랬던 게 뭐냐면, 특히나 웹사이트 만들 때 이거 글을 쓰고 기획하는 일이 굉장히 힘든데, 내가 정말 벤치마킹하고 싶은 사이트의 웹사이트를 다 준 다음에 그런 문체라든지 그런 흐름들을 참조해서 나의 웹사이트에 적용할 수도 있겠구나, 이런 생각도 들었습니다. 자, 지금 그래서 Untitled Notebook 돼 있는데 제가 여기다가 적겠습니다. 노트북LM 실습하기라고 제목을 이렇게 지어줬고요. 자, 여기 출처라고 불리는 영역이 있습니다. 소스를 넣는 곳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추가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이게 추가를 누르면은 아까 전에 보셨던 창이 떠요. 옆에 보시면은 탐색이라는 버튼이 있는데요. 무엇에 대해 관심 있으신가요? 라고 되어 있는데 한번 제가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후 부업의 필요성이 증가하는 이유. 그럼 얘가 소스를 막 검색하는데 퍼플렉시티에서 봤던 거랑 굉장히 비슷하게 기사라든지 논문 같은 것들을 이렇게 막 땡겨와 줍니다. 자, 그랬더니 이천이십오 년 엠지세대 중심 디지털 부업 증가 배경을 제시합니다. 다 가져와 볼게요. 슉 가져옵니다. 자, 그럼 이제 이게 소스를 불렀는데, 자, 여러분들 노트북 엘엠이 뭘 기반으로 만들어졌다라고 했죠? 제미나이라는 구글에서 만든 챗지피티랑 비슷한 이런 채팅 툴인데 이걸 기반으로 만들어졌다 보니까 가운데 보시는 것처럼 채팅이 있습니다. 소스를 바탕으로 대화를 나눌 것이다, 이런 겁니다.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다수의 기사 발췌문은 엠지세대의 증가하는 투잡 트렌드를 조명하며 늘어나고 있음을 설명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입력창이 있습니다. 제미나이 같죠? 즉, 이 데이터를 바탕으로 대답을 해줄 건데요. 부업을 하는 직장인이 증가하는 주요 요인 세 가지를 정리해 주어. 일반적인 채팅과 다른 양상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 본문을 읽어보니까 불경기의 고물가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뭐 일, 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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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숫자가 적혀 있는 건데, 이 좌측에 지금 제가 불러온 거에서 출처를 기입한 겁니다. 이런 점에서 볼 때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hallucination 현상과는 다르게 신뢰도 있는 출처를 바탕으로 정리해준 글이라는 점에서 요물인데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위에 보면은 메모 추가, 음성 개요, 마인드맵 이런 버튼들이 있는데 제가 한 가지 좀 멋있는 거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인드맵이라는 기능인데요. 마인드맵을 생성한다고 지금 되어 있죠. 지금 여기 우리가 제공한 소스를 바탕으로 마인드맵을 생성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화살표가 있는데 이걸 또 눌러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정리가 막 나옵니다. 야, 이런 거 보면은 한눈에 보기 좋게끔 이렇게 만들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다운로드 버튼이 있습니다. 짠! 이렇게 마인드맵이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또 재미난 기능이 있어요. 여기 우측에 보면은 제 노트에 학습 가이드라는 게 있습니다. 짜잔! 주요 내용 요약이 쭉 되어 있고 단답형 문제 정답까지 다 짜줍니다. 와, 이거 진짜 단순히 직장인만 써서 좋은 게 아니라 이거 나중에 교직에 있는 분들도 이제는 업무 끝났습니다. 너도 나도 유튜브로 수익 하려고 하잖아요. 오죽하면 이제 유튜버가 국민 부업이라고 할 정도로 정말 많은 분들이 유튜브에 도전하시는데, 유튜브에 도전할 때 가장 망설여지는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내가 내 얼굴을 드러내고 나의 목소리를 드러내면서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부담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에이아이로도 팟캐스트 영상을 만들 수 있는데, 자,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에 스튜디오 AI 음성 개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원래는 이게 영어로밖에 생성이 되지 않아가지고 지금은 한국어가 지원됩니다. 생성을 누르시면 되는데요. 자, 이 퀄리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의심을 할 수 있는데 티티에스를 에이아이가 생성해주는 서비스가 되게 많습니다. 뭐 일레븐 랩스 같은 것도 있고요. 타입캐스트라든지 여러 가지 서비스 있는데,
AI 특유의 인간답지 않은 이런 목소리 아쉬웠잖아요.
근데 이번에 이게 이제 한국어를 지원을 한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 목소리도 장난 아니고 정말 정말 퀄리티가 훌륭합니다. 자, 여러분 드디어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한번 들어볼게요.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소리도 조금 키우고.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케이디아이와 현대경제연구원 보고서를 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한국 경제와 또 노동시장 전망을 좀 깊이 살펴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에 그 지표들이 좀 엇갈리게 나왔고 이천이십오 년을 앞두고 불확실성이 상당히 커진 상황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천이십사 년 같은 기간에는
어떠신가요? 저도 약간 표정 관리가 잘 안 되는데 너무 놀랍죠. 이 팟캐스트 기능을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컨텐츠 생산에도 쓸 수 있지만 파일로 저장했다가 그냥 차 운전하시면서 들어볼 수도 있고, 수많은 방대한 데이터들을 우리 귀라는 이런 기관을 이용해가지고 정보들을 이렇게 summary할 수 있다는 점에서 저는 굉장히 훌륭한 기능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런데 조금 아쉬운 점이 한 가지 있습니다. 목소리를 좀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럴 수도 있잖아요. 제가 아, 이 남자 이거 너무 느끼하게 말하는데 다른 목소리를 원해 해도 들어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제가 자료를 엄청 많이 줬어요. 지금 여기 시간이 팔 분 삼 초라고 나왔는데 여기다가 채팅을 제가 아무리 입력해도 크게 시간이 많이 달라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더라고요. 아직 이 기능 자체가 만들어진 지 얼마 안 된 기능이다 보니까 시간이라든지 목소리 선택에 대한 부분들은 점점 개선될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메모 추가도 한번 눌러볼게요. 이렇게 새 메모는 여기다가 우리가 이거 내용을 보면서 내가 적고 싶은 내용을 자유롭게 적을 수 있는 내용이고요. 얘가 정리해준 내용을 넣고 싶다면은 좌측 하단에 메모의 저장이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바로 새로 저장된 메모가 나옵니다. 이렇게 끝내면 우리 너무 아쉽잖아요. 제가 사실 이 노트북LM 가지고 이제 가지고 노는 모습들을 앞으로 종종 보여드리겠지만 오늘은 조금 더 쩌는 거 하나 보여드리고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설명하는 거는 이 영상의 핵심 키포인트입니다. 아무도 이 기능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분이 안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최초 공개합니다. 제가 요즘 이렇게 타이탄 해가지고 이렇게 사이트를 만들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제가 세상에서 제일 귀찮아하는 작업이 뭐냐면 글을 쓰는 과정이 저는 너무너무 고통스럽더라고요. 이 노트북 엘엠이 다 해결해 버렸습니다. 여기 또 노트북 엘엠용 확장 프로그램이 존재합니다. 자, 여기 점점점 이거 눌러가지고요. 확장 프로그램 있습니다. 크롬 웹 스토어 방문하기. 자, 노트북LM 이라고 일단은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이런 도구가 있습니다. 이 노트북LM 웹 가져오기 도구. 우측 상단에 파란색으로 크롬에 추가라고 되어 있죠. 이걸 눌러주겠습니다. 제 주소창 옆에 검정색으로 N 이렇게 적혀있는 녀석, 이게 나와 있죠. 제 사이트 걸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Add to Notebook 이라는 검정색깔 버튼을 눌러주겠습니다. 타이탄 교육그룹이라는 데이터가 가져와 있는 게 보일 겁니다. 사실 이게 저는 정말 좋은 기능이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뭐냐면요, 실제로 이렇게 웹사이트에 있는 내용들을 summary하다 보면은 웹사이트의 내용들은 다 그 유아이가 달라요. 각양각색의 다양한 형태로 존재하다 보니까 이거를 summary하고 정리하고 foldering하고 하는 거는요, 솔직히 진짜 부지런한 J들이나 할 수 있지 저 같은 P들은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하지만 이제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T 여러분, 박수 치십시오. 자, 오늘 여러분들 노트북LM을 살펴봤는데 요즘 새롭게 이렇게 등장하는 AI 도구들을 보니까 정말 미친 속도로 새로운 도구들이 이렇게 등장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이렇게 타철 채널에서는 이렇게 새로운 도구들을 소개하고 이 도구들을 막 서로서로 이렇게 결합시켜서 기똥찬 컨텐츠들을 만드는 거를 직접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정말 초효율적으로 성장하는 내용들을 다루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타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제 영상 많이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